어? 여기가 PH2인가? 그런가 보네. 잘못 찍었네요. 여기가 PH2 옥상이네요. 아, 옥상 위에 엘리베이터실이 하나 더 있었네. 아, 광각으로. 뭐야 이거. 아, 친구네. 친구가 한강 보인다는 게 이게 보인다는 거구나. 어머나, 이런데 거미줄이 있네요. 세상에. 거미가, 어이구, 여기도 거미줄. 야, 이런 데다가 어떻게 거미줄을 치고. 니들이 펜트하우스보다 더 높은 데서 살고 있구나. 거미, 개 거미? <laughs> 아, 가자. 이거 뭐야? 태양 전지판이네요. 이 전기 누가 쓰는 건가요? 몰라요. 알려주세요, 아시는 분. 어우, 뜨겁네. 근데 이게 스마트하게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해야지. 오, 이거 뭐야? 오, 이걸로 불빛이 나오는 거였군요. 어우, 여기도 막 온통 거미줄이 그냥 너무 많다. 아, 이런 걸 기계로, 저런 기계가 이제 여기를 불을 비치는 거였어요. 옥상, 천장은 뚫려 있네요. 그렇구나. 이쪽으로 가면은, 자, 봅시다. 아이고, 여기 큰 거미가 있네요. 어머나, 여기 좀 더 높은 층은 한강이 살짝 더 보이는구나. 아, 알았다. 찾았어요. 저 사이로 1cm 한강뷰 했던 게 아마 저기였나봐. 저기였던 것 같은데? 근데 이 고층은 이쪽 한강뷰가 더 보이겠네. 어머나, 거미? 보너스 거미를, 옥상 거미, 원베일리 옥상 거미. 아, 원베일리 109동입니다. 아유, 펜트하우스 사는 사람들끼리 인사하겠네. 그쵸? 너무 가깝죠? 펜트하우스끼리 얼굴 보고 인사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덥다. 정말로 덥네. 야, 옛날에는 옥탑방이라고 더워서 덥고 춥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말이야. 세상 많이 변했다, 야. 어? 내가 여기 이사 온 지가 44년이다. 아이고, 야, 아유, 씨. 아유, 씨. 뭐가 자꾸 날라들어. 뭐, 저쪽에도 펜트하우스에, 뭐야, 아, 공사하시는 분이구나. 아이고, 아, 저쪽 펜트하우스도 좋은 거였네. 펜트하우스 저거라도 받을걸. <laughs> 깔깔깔깔. 아이고, 래미안 퍼스티지 안녕. 14년 전이에요 저기. 아이고, 벌써 오래됐어요. 니들도 다 늙었구나. 야, 신세계나 가자. 신세계. 아, 신세계. 잠깐, 밑에 뭐야? 옥상에서 펜트하우스가 보이는구나. 이렇게 펜트하우스 테라스와 펜트하우스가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옥상 여기 못 들어오게 하는 거야, 이 펜트하우스 때문에. 펜트하우스가 없었어 봐. 그럼 여기에 올라와서 북치고 장구는 돼지고기도 구워 먹고 소고기도 구워 먹고 BBQ 파티. 아이씨, 야, BBQ 파티 하자. 누구네 집에 놀러 갈까? 불러주세요. 반포대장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은 109동 펜트하우스 위에 PH1 위에 PH2까지 보고 갑니다. 얼굴이 새카맣게 타고 있어요.